실리콘 시공 전문 금성 코킹입니다. 저는 아, 말씀드린 대로 인테리어 내부 실리콘만 전문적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, 전문 시공과 시공자와 일반 시공자와의 시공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. 실리콘 시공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다죠. 뭐 남자분들이시라면 여자분들도 실리콘을 접할 수 있는 기회는 뭐 아주 많죠. 그리고 부품이나 실리콘 건 그런 자재들을 사는 것도 너무 쉽고요. 다이소 가면 금방 살 수 있죠. 몇천 원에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리콘 시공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직접 또 셀프로 시공도 하시고 유튜브를 보면 시공 관련된 정보들도 많이 나와 있죠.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러면 <clears throat> 아, 전문가처럼 할 수 있다. 그런 아, 유튜브 동영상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인테리어 마감 시공이 필요할 때 저를 부르시는 이유가 있겠죠. 아니면 마루 시공하시는 분들이나 필름 시공하시는 사장님이나 그런 분들이 시공을 하셔도 되는데, 제가 마감 실리콘을 시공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. 그 이유는 실리콘 시공을 하게 되면 두 가지 큰 아, 차이를 보게 돼요. 그 실리콘 시공자하고 그 비전문가하고 그 차이는 먼저 어, 세 점이 만나는 코너를 시공할 때 그 완성도에서의 차이입니다. 그리고 두 점을 연결할 때 연결점에 대한 마무리에 대한 완성도의 차이죠. 그 첫 번째, 세 점이 만나는 코너를 시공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헤라로 시공을 많이들 하시는데 유튜브에서 나오는 동영상들을 보면 헤라로 작업을 하라고 하죠. 헤라로 작업할 때 세 점을 만나는 작업을 할 때는 절대로 자연스러운 연결점을 만들 수가 없어요. 한번 해보시신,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두 점까지는 헤라 작업이 가능한데 세 점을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연결점이 깨지게 됩니다. 헤라로 눌렀을 때. 그래서 자연스러운 연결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. 실리콘 전문 시공 저 같은 사람들은 융착이라는 개념을 이용을 해요. 그러니까 점들이 만나는 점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. 문제는 이런 연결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실리콘의 각도, 그 다음에 누름의 압력의 미세한 아, 그런 조절이 필요해요. 너무 압력이 세다 하면 꼭지점에서 그 너무 실리콘 토출량이 많아지면 망가지게 되겠죠. 그리고 너무 각도가 또 다르면 자연스럽게 서로 스며드는 그런 결과물을 만들 수 못, 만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. 그렇듯이 이 기술은 시간이 필요하다. 물론 뭐, 뭐 이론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을 보면 아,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를 알 수는 있지만은 직접 하게 되면 그 시공이 쉽지 않다는 거. 그래서 전문 시공자와 일반 시공자와 차이가 난다는 거, 나게 된다는 거. 그런 이유고요. 두 번째는 연결점 시공인데요. 연결을 할 때 일정한 두께로 어, 계속 시공이 되면 문제가 없지만은 꼭 한 번은 연결이 필요하게 됩니다. 시작점이 있으면 끝점이 있어야 되니까 반대쪽으로 오는 점이, 그럴 때는 어, 일정한 두께로 쏘는 게 아니라 끝날 쯤 해서 어느 정도 두께를 낮게, 어, 높이를 낮게 시공을 해서 시공을 끝내고요. 다시 반대로 돌아올 때는 그 낮게 된 면을 채우면서 시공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그, 어, 선이 만날 때 두께를 일정하게 만드는 그런 많은 숙련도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.
효율적인 방법이기 때문일
그래도 뭐 이 정도는 그리 걱정할 게 없는 게, 두께가 차이가 난다 그럴 때는 아, 침을 발라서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살짝 덮어주면 어느 정도는 뭐 문제없이 시공이 되게 됩니다. 참고로 <clears throat> 이 연결을 할 때 침을 바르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침을 바르느니 발라서 시공을 한다, 너무 위생적으로 안 좋다, 늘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, 야, 이유가 있어요. 침이 가장 좋은 연결을 할 때 방법이기 때문이죠. 다른 방법들 뭐 퐁퐁이라든가 이런 원액 같은 저 것을 사용을 하면 어, 연결이 되긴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창 같은 데 시공을 했을 때 퐁퐁을 써서 마무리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이 그 흘러내리는 부분이 다 퐁퐁의 그 퐁퐁끼로 오염이 되는 거죠. 그럴 경우 물 같은 게 닿다 그러면은 거기에는 거품이 많이 나겠죠. 그리고 물을 대지 않더라도 아, 퐁퐁을 이용해서 아, 시공한 마감한 그 옆에는 퐁퐁물이 묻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어, 완전한 방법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물론 뭐 그 고객분들이 그런 모습을 싫어한다 그러면 뭐 그런 데는 퐁퐁으로 마감을 해줘서 고객과의 아, 트러블을 발생시키지 않는 것도 또 운영의 묘가 아닌가 아, 싶어요. 이렇듯이 실리콘 시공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. 아, 근데 너무 유튜브나 그런 동영상을 통해서 실리콘 시공이 쉽다라고들 그런 방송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그런 방송들을 보면 다 특징이 있죠. 직선만 하죠, 직선. 직선 시공은 누구나 뭐 간단하게 어, 몇 분 교육만 받아도 직선 시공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실리콘 시공할 때 직선만 시공하는 게 아니죠. 직선만 시공하는 시공이 어디 있겠습니까? 많은 코너, 그리고 틈새가 넓은 데가 있고 좁은 데가 있고 그런 부분 부분들을 다 연결하는 작업들이 수도 없이 많이 존재하죠. 그런 연결 부위를 마스터하지 않고 실리콘 시공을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에요. 그런 뭐 간단한 직선 그런 것들만 작업을 한다면야 문제는 없죠. 그렇지만 실리콘, 저는 인테리어 실리콘 시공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이런 실리콘 시공을 위해서는 직선 시공만 잘해서는 절대 아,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일반 시공자와 전문 시공자의 실리콘 시공이 어떤 면에서 다른가, 그리고 어떻게 다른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이거, 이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많은 연습하고 경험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런 거 없이 영어도 마찬가지잖아요. 영어도 암만 책을 통해서 교육을 받더라도 실전 어, 말하기 연습이라든가 쓰기라든가 듣기 연습이라든가 그런 게 필요하죠. 그런 거 없이 영어를 뭐 한 달 정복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도 절대로 그 올바른 어, 말이 아니죠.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. 그렇게 될 수도 없어요. 저도 영어를 벌써 몇십 년 하고 있는 사람인데 그만큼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많은 시간이 걸려야 되는 것들입니다. 그걸 물론 그 영어를 습득하는 것보다는 이 실리콘이 훨씬 빠르죠. 빠르긴 빠른데 이 또한 경험과 시간과 기술이 필요하다. 그 노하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어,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명절입니다. 다들 어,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어, 좋은 명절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금성 코킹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